고척교회 청년 공동체에 처음 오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맥추감사주일 안내입니다. 칠월 사일은 맥추감사 주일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성찬식은 진행되지 않습니다. 청년 공동체 예배 순서 변경에 대한 안내입니다. 칠월 사일 청년 공동체 예배서부터 광고 영상은 대표기도 다음으로 순서가 변경됩니다. 이천이십일 년 고척교회 청년부 여름수련회 Only Jesus에 대한 안내입니다. 일시는 팔월 사일 수요기도회 오후 일곱 시 삼십 분, 팔월 육일 금요 성령집회 오후 일곱 시 삼십 분, 팔월 팔일 주일 찬양예배 오후 세 시입니다. 주제는 갈라디아서 이 장 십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 생활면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기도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각 부서 회계감사 안내입니다. 각 부서에서는 장부 및 통장을 정리하여 칠월 십일 토요일까지 제출 바랍니다. 고척교회 삼 대 담임 목사 청빙위원회 설명회가 있습니다. 일시는 오늘 주일 찬양 예배 후이며 참석 대상은 고척교회 등록 교인으로 참석을 원하시는 분이라면 누구나 가능하십니다. 장소는 은혜 대예배당에서 진행되며 온라인 송출은 하지 않고 현장에서만 진행됩니다. 고척 어린이집 교직원 채용 공고입니다. 모집 분야는 보조교사 한 분으로 근무 시간은 오전 아홉 시에서 오후 세 시 삼십 분까지입니다. 보조교사 관련 자격증을 소유하신 분들이 지원하실 수 있으며 모집 기간은 칠월 십이일 월요일까지입니다. 제출 서류는 이력서와 자기소개서, 경력증명서이며 서류 제출은 고척 이천십삼 한메일넷에 제출하시길 바랍니다. 문의는 구립고척 어린이집 전화번호로 연락주시면 됩니다. 교역자 동정에 대한 안내입니다. 남기훈 목사님께서 칠월 오일 월요일부터 칠월 십일 토요일까지 휴가이십니다. 이상으로 칠월 사일 청년 공동체 광고를 마칩니다.